이 사진을 보시면 딱 봐도 너무나 거대한 심장이라 뭐야, 조형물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마 짐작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이것은 고래의 심장으로 정확히는 죽은 채 해안에 밀려온 대왕고래의 심장을 썩지 않도록 처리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비교가 잘 안 되겠지만 심장의 길이는 약 1.8m로 제 키보다도 살짝 크며 무게도 약 200kg에 달했다고 해요. 그도 그럴 것이 대왕고래는 여태까지 잡힌 녀석 중 가장 긴 녀석의 몸 길이가 33.58m, 가장 무거운 녀석의 몸무게는 약 190톤이라고 알려져 있어 현재 존재하는 생명체 중 가장 거대한 생명체이죠. 얼마나 큰지 감이 오지 않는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 대왕고래를 세웠을 때 아파트 12층 높이 정도가 되고 육상에서 가장 큰 동물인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무려 약 19배 정도가 무겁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사람과 대왕고래의 두개골만 놓고 비교해봐도 잽도 안 되는 수준이죠. 따라서 몸 안에 흐르는 피의 양도 몇 톤이 될 정도로 어마어마하고 이 피를 거대한 몸 구석구석 보내는 역할을 하는 심장 역시 아주 크고 강력해야 합니다. 이 심장이 한 번 뛸 때마다 거의 230리터에 이르는 혈액이 고래 몸 전체로 펌핑이 되죠. 몸 전체가 피를 내보내는 대동맥의 굵기는 사람이 워터슬라이드처럼 야무지게 탈 수 있을 정도로 굵고 대동맥에서 갈라져 나온 소동맥조차 소형견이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심장을 보존하기 위해 처리하는 과정도 만만치 않다고 하는데요. 먼저 죽은 고래의 몸에서 심장을 꺼내기 위해 여러 명의 작업자가 달려들어 심장이 드러날 때까지 조직과 지방을 발라낸 후 심장과 연결된 혈관들을 잘라내고 심장을 덮고 있는 일종의 질긴 주머니인 심낭을 제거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거대한 심장을 밖으로 밀어 꺼낼 수 있죠. 이렇게 꺼낸 심장은 피가 빠져나가 납작한 상태이기 때문에 두 개의 혈관에 호스를 삽입하고 나머지 혈관은 막은 뒤 수천 리터의 포름알데히드를 주입합니다. 이 약품은 고래 심장이 더 썩지 않게 하고 다시 빵빵한 상태로 만들어주죠. 그리고 심장을 다시 아세톤에 담근 뒤 주기적으로 새로운 아세톤으로 갈아주며 장장 6개월의 시간 동안 푹 절여주는데요. 그러면 심장에 남아있던 수분이 쫙 빠지고 대신 아세톤이 흡수된다고 해요. 이 심장을 다시 실리콘 용액에 담근 뒤 코코보라 재산 등록 제3호인 진공 챔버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의 커다란 진공 챔버에 넣어 압력을 낮춰주면 아세톤이 기포로 빠져나오며 그 자리를 실리콘이 채우게 되죠. 그리고 실리콘 용액에 절인 심장을 굳히기 위해 특수한 가스 경화제로 처리해주면 3개월 후에는 심장이 거대한 플라스틱 덩어리가 되어 수많은 관람객이 오가는 전시장에 두어도 망가지지 않는 무적의 표본으로 재탄생한다고 하네요. 표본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노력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이로 인해 살면서 한 번도 못 볼 수도 있는 대왕고래의 심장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거대한 대왕고래의 심장과 보존 처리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코코보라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